응. 뭐라고? 어, 큐브 여기 다 있네?
종류별로 다 있진 않아.
음, 서준이 뭐 큐브 하나 사줄까? 큐브 하나 사줄까? 어떤 거 사줄까? 한 개만 골라. 안 고르면 안 사주고.
어?
안 고르면 안 사주고.
골라. 골라, 골라.
그거? 에이, 그건 삼삼 큐브잖아.
아, 이런 거 사, 이런 거.
저건 삼삼 큐브랑 똑같은 거잖아. 삼삼 큐브랑 똑같은 거잖아, 저거는. 그거 말고. 좀 다른 특이한 큐브 없어, 뭐?
어, 아, 요거 이쁘네, 요거, 요거, 요거 사봐. 요거 맞춰봐.
아니, 이거?
그거? 아, 알았어. 요거? 음. 서준이 만든 네오봇 어딨어? 아, 이거야?
은정어도, 은정어도 내 거랑 똑같은 거 만들어.
만지지 말래.
어, 넣는 것만 보랬잖아.
음, 여기 바둑도 있네?
바둑 저도 꾸며, 애들이.
왜?
일로 와봐.
왜?
나승엽이랑 나, 나승엽, 나승엽 여기 있어. 나승엽 태준이.
얘네 바, 바둑 두는 게 아니라 이름 쓰고 있는데?
여기는 바둑 두고 있는 거야.
음. 음, 레고반이다. 여긴 뭐야?
몰라?
미니어처.
내년에 이런 작품들 만드니까 미니어처 북
틀이랑 검도 있어.
트리랑 검?
아빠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에펠탑이야?
어떻게 만든 거지? 어디서?
음. 내년에 미니어처 해볼래? 이거? 이거 해볼래? 미니어처?
어디서?
미니어처 반. 방과 후. 아니, 방과 후. 해봐. 그게 뭐야?